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게 되면은 네모 안에 요거를 알맞게 써 넣으라고 했어요. 이 표시가 무엇이냐면 부등호라고 해요. 부등호는 크기를 비교할 때 사용을 하는데요. 부등호가 어떻게 생겼냐면 한쪽은 벌어져 있고 한쪽은 뾰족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벌어진 쪽에다가 큰 수, 큰 수를 이렇게 벌어진 쪽에다 쓰시고요. 작은 수는 뾰족한 부분 있죠. 작은 수는 뾰족한 부분에 쓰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그림을 먼저 분수로 바꾼 다음에 분수의 크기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라고 하는 것은 전체, 이 지금 검은색 옥상으로 되어 있는 사각형 보이시죠? 이거를 똑같이 나눈 수가 분모예요. 반드시 똑같이 나누어 있어야 되지 모양이 다르면 분수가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자, 똑같이 나눈 수가 분모인데 분모는 밑에 있는 수예요. 분수에서 밑에 있는 수가 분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똑같이 네 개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얘는 사분의 라고 쓰고요. 그 중에 색칠된 수가 분자입니다. 하나, 둘, 셋. 세 개가 색칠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분의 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도형을 봤더니 똑같이 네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분모는 사가 되는 것이고 그 중에 하나가 색칠되어 있죠. 그래서 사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지금 색칠된 게 얘가 더 많잖아요. 이렇게 밑에 있는 분모라는 수가 똑같을 경우에는 분자가 크면은 큰 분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큰 쪽은 벌어진 쪽으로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분의 삼이 사분의 일보다 크다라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 모양을 봤더니 지금 전체 이 삼각형 모형을 똑같이 여덟 개로 나누어져 있어요. 똑같이 나눈 수가 분모라고 했으니까 얘는 팔분의 색칠된 게 하나죠. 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요거는 사각형, 삼각형의 전체 크기는 똑같은데 나누어진 수가 달라요. 얘는 똑같은 모양으로 네 개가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얘는 사분의 하나가 색칠되어 있으니까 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이 문제에서 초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 많이 헷갈려 하는데 지금 보면 색칠된 부분의 삼각형이 누가 더 큰가요? 얘가 더 크죠. 그렇죠. 이렇게 분자가 똑같을 경우에는 분모가 작아야지 큰 수예요. 반대입니다. 아까 분모가 똑같을 경우에는 분자, 위에 있는 수가 더 커야지 큰 수였잖아요. 그런데 분자가 똑같을 경우에는 밑에 있는 수가 작아야 큰 수예요. 얘가 더 큰 겁니다. 분모가 더 작아야지 큰 수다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원을 똑같이 네 개로 나눴어요. 그러면은 네 개니까 사분의 색칠된 게 하나. 자, 원을 똑같이 네 개로 나눴어요. 그러니까 사분의 색칠된 거는 두 개. 분모 똑같으니까 분자가 더 많은 게 크다고 했죠. 그래서 오른쪽이 더 커요.
이번에는 원을 똑같이 네 개로 나눴어요. 사분의 그 중에 하나가 색칠되어 있네요. 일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얘는 원을 원의 크기는 똑같은데 나눈 게 달라요. 얘는 여덟 개로 나눴습니다. 그러니까 팔분의 색칠된 게 하나. 색칠된 게 지금 왼쪽이 더 크죠. 분모가 작은 게 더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해줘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